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이런 것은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있어서도 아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배교라는 이러한 일이 대한민국 기독교사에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를 인하여 오늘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이 자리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를 영화롭게 하는 이천십사 년 일산 킨텍스 한국 교회를 지키기 위한 성회를 개최합니다. 다 같이 묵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무더위에도 상관하지 않고 전국 방방곡곡에서 오직 순수한 복음을 지키기 위하여 이곳에 모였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우리는 사이비 구원파 인간 유병언으로 온 나라가 몸살을 앓고 있는데 가톨릭 교회와 직제일체라는 듣도 보도 못한 해괴망측한 일로 또 몸살을 앓게 되었습니다. 모양과 무늬만 기독교인 가톨릭, 세계 모든 이단들보다 더 큰 슈퍼 이단인 카톨릭과 일치를 이루겠다는 엔씨씨케이의 배교 배도로 인하여 한국교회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지켜온 신앙인데, 어떻게 주신 구원인데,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바친 순교자들의 피가, 아벨을 죽인 가인의 피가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피로 세워진 주님의 몸된 교회가 만신창이 돼가고 있는 현실을 바라보시는 우리 주님의 심정은 얼마나 아프시며 착잡하실까요? 우리는 지금 또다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습니다. 가톨릭과 바람난 한국교회임이 이제 다시 한국교회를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는 한국교회가 얼마나 생생하게 살아있는가 하는 것을 증거로 확실한 믿음의 본때를 보여줍시다. 한국교회가 얼마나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참교회인가를 분명히 보여줍시다.
아멘.
우리는 결코 바람난 가톨릭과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아멘.
가톨릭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아멘.
로마의 혼합 종교입니다.
아멘.
하나의 정치 집단입니다.
아멘.
마지막 때 나타나는 적 그리스도의 붉은 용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가톨릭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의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리아를 죄 없는 태어났으며 죽지 않고 승천하여 하늘의 여왕이 되었다고 주장하며 마리아를 신격화하여 하나님의 어머니로 만들기까지 하였지 않습니까? 깊은 잠에서 깨어납시다.
아멘.
시대를 분별할 줄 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아멘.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요 빛이요 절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끝까지 지킵시다.
아멘.
우리는 결코 변절자가 되지 맙시다. 오직 예수 절대 신앙으로 대한민국 이 땅에 진리가 깊이 뿌리 박히고 흔들리지 않도록 더욱 굳게 굳게 새겨줍시다.
아멘.
우리 모두 전신 전력을 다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